잘 가세요.
유산을 이으려면 우리 위상들이 데스윙을 무찌를 때 내려놓았던 힘을 되찾아야 한다. 울다만 깊은 곳에 수호자 티르의 기억을 담은 원반이 보관된 금고가 있다. 그 원반을 찾아서 가져와다오. 힘을 되찾을 수 있는 지식이 담겨 있을지도 모른다.
근데 우리 보물은 찾았었나? 땅굴을 하도 오래 파서 그런지 정신을 못 차리겠어.
도둑질 당하고는 못 살지. 저 모자란 녀석들을 혼쭐 내주자.
내 화살통에는 칼이 가득하지. 내가 칼을 얼마나 잘 던지는데.
머리통 깨는 건 내 전문이지.
잡았다.
이제부터 제대로 놀아보실까? 간다!
이걸 옮길 시간
이제부터 제대로 놀아보실까? 간다!
아, 화끈한. 알았어, 알았어 하고.
있잖아. 한바탕 뒹굴고 나니까 머리가 맑아졌어.
정말 고마워, 처음 보는 친구들. 상황 파악 좀 하고 도와줄게. 여기 속장 크로마키다. 너 뭉개버린다. 바위동굴 트로그 공격해라! 족장의 힘을 보여주지. 꽉! 족장을 지켜라!
안식이다. 그럼 무조건 이겨야 하는데.
잘했어. 그 트로그 녀석들 엄청 성가셨거든.
문 여는 법은 알아냈는데 그 못생긴 바위 대가리가 번번이 막았지.
멋진 거 보여줄까? 잘 봐. 됐다.
티르의 환상적인 수염이여. 또 잠긴 문이야.
나한테 맡겨. 방패 돌격! 어우, 머리야. 어우.
저 바보가 문 하나는 기막히게 잘 열었네. <laughs> 올라프는 좀 쉬게 두고 가자.
멈춰라! 자격 없는 자는 이 신성한 전당에 들어설 수 없다. 수호자 티르님의 비밀은 지켜질 것이다.
이 바위도 돌도 모두 드로그바 것이다.
자격 없는 자들을 정화하리라! 거기서 멈춰라! 그분의 기억은 너희 것이 아니야!
무슨 도서관 같은데?
이게 뭐야? 순책밖에 없잖아.
오물지도 몇 장이라도 건질 수 있지 않을까? 뒤져볼 테니 먼저 가 있어.
추가 방어 활성화. 목표 확인. 목표 확인. 시스템 정지 임박.
우와! 이게 다 뭐야?
영웅 친구들, 뭘 찾으러 왔는지는 모르겠지만 아무튼 계속 살펴봐.
그래, 이 방은 우리가 점 찍었다고. 조심히들 가.
이게 누구신가? 알렉스트라자의 충견이 틀림없군. 미안하지만 너희 여왕에게 보물을 바칠 생각은 접어둬라. 원반은 내 것이 될 테니.
이 원반에는 위상들이 힘을 되찾을 수 있는 비밀이 담겨있다. 절대 일어나선 안 될 일이지. 자, 원반은 이제 시간 속으로 사라졌다. 너희가 곧 맞이할 운명이기도 하지. 시간의 길 전체에서 너희들에겐 시간대는 없다. 모래에 묻혀 사라질지어다. 모래가 네 놈을 시간의 길에서 끌어내리라. 노력은 가상하지만 헛수고일 뿐.